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목사 채널의 박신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같이 구역공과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6과입니다. 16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라는 제목인데요. 뭐 늘상 그렇지만 제목대로 제가 공과 설교를 하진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인데요. 로마서 12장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은 이론적인 내용으로 한다면 보통 그렇습니다. 그리고 12장부터는 이제 어떤 신앙의 실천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이제 중요한 시작점이 로마서 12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과 구원의 원리를 지금까지 소개를 했다면 이제 12장부터는 신자의 실제적인 삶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2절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분별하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실 때 12장 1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저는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그러므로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의 모든 편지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복음의 진리, 원리를 소개하고 뒤에는 실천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 이론과 실제, 원리와 실천, 이론과 생활, 이것을 묶는 이 단어가 그러므로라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의 신앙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앙의 태도가 바로 그러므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의 신앙이 뭐냐? 이론과 삶이 조화를 이루는 신앙이 그러므로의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아주 중요한 진리와 우리의 삶을 그러므로로 묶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녹아내려진 삶을 살라는 말입니다. 진리를 따라서 살고 진리의 결과로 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진리를 따라서 살아갔고 진리를 녹여내는 삶을 살았고 그 삶을 살아보고 돌아보니 그 삶이 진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그러므로의 삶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이런 그러므로의 신앙 자세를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가셨고 믿음의 선배들이 살았던 그러므로의 신앙 자세를 자꾸만 잊고 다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보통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리고 이런 신앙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가 아니라 그리고의 신앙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 진리는 따로 있고 또 내 삶이 따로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진리와 전혀 상관없이 나의 신앙생활, 나만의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뭔가 열심히 되게 하는데, 뭔가 바쁜데, 뭔가 되게 신앙적인 것이긴 한데, 그런데 성장도 변화도 없고 열매도 없는 그리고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소득과 나름대로의 결과, 나름대로의 만족은 있을 수 있겠으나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은 우리의 행동의 원인이 언제나 진리의 말씀에서 시작되어야 됩니다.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 열매가 무엇인지도 분명하게 알아지는 것이 바로 그러므로의 신앙 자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리고의 신앙 자세를 살다 보면 하나님 말씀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 만족을 하고 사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나는 이게 내 신앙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죠. 이유 없이 봉사하고 이유 없이 열정을 쏟는 부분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제가 열심히 설교를 하고, 제가 열심히 구역 공과를 하고, 제가 어떤 나름대로의 목사의 어떤 포지션에서 제가 하는 부분들을 하지만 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그 진리를 따라서 그 결과로 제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자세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안 좋은 신앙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러나의 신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늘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실망하는 굉장히 힘없는 신앙이 그러나의 신앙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굉장한 우울감과 신앙적인 영적인 침체 속에서 살아갑니다. 늘 실패하는 것 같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두려움 속에서 그렇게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바로 그러나의 신앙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신앙 자세는 그러므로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이 내 삶에서 녹여내려지는 겁니다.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러므로의 신앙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그러므로의 신앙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방해하는 원수들이 있는데 세상과 또 마귀가 우리를 방해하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세상보다 마귀보다 더 무서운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우리의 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2장 1절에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야 되는 단어가 바로 이 몸이라는 단어입니다. 몸.
우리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몸은 마귀보다 더 강력한 우리의 적이 됩니다. 특별히 주님을 만나서 거듭난 사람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를 가장 무섭게 방해하고 집요하게 방해하는 게 바로 이 몸입니다. 몸, 죄에 물든 몸. 우리가 거듭나면요, 우리가 거듭나면 새롭게 되면 우리는 새로운 인격을 갖게 됩니다. 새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그 새 사람이 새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1등 공신이 뭐냐? 1등 방해물이 뭐냐? 그게 바로 우리의 이 썩은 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격을 바꿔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셔도 변하지 않는 게 있다면 바로 이 땅에서 우리는 이 몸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몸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요구하시는 신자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숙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이 몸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몸에 방해를 받는다? 이게 증거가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어느 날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때문에 뜨거워졌습니다. 어떤 계기가 돼서 우리가 안 나가던 기도, 안 나가던 성경 공부, 안 나가던 예배 자리에 막 나가기 시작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특별히 새벽 예배를 막 나가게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새벽 예배 열심히 나가고 기도하고 은혜가 풍성해지고 집에 돌아가는데 막 그 발걸음이 막 가볍고 거기까지는 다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피곤하지 않습니까? 피곤합니다. 새벽 예배 드리면 피곤하지요. 뭔가 봉사를 하면 피곤합니다. 뭔가를 더 하면 내 몸이 굉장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집니다. 물론 습관이 되고 그래서 시간이 오래 지나고 오래 몇십 년 이렇게 신앙생활 하신 분들, 새벽 기도 하신 분들은 척척척 그 시간이 되면 눈이 떠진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사람은 피곤합니다. 내 몸이 나를 끌어내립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 몸과 싸워야 되는 숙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대적합니다. 이 몸이 우리를 방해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몸이 가장 큰 원수가 되고 치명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청소년들 데리고 새학기 시작하기 직전에 항상 이 새벽 예배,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었는데 제가 그 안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아이들이 새벽 예배 안 나오던 새벽 예배를 이제 드디어 오랜만에 나와서 새벽 예배를 쫙 드리고 좋습니다. 사진도 찍고 간식도 주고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새 학기를 앞두고 이제 좀 쌩쌩하게 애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 그 중요한 시기에 애들을 데리고 새벽 예배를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남은 마지막 방학 3일을 아침에 예배 드리고 나면 교회 예배당 같은 데서 아니면 자기 집에 가가지고 낮 2시까지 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피곤하게 시간을 보내고 새 학기를 맞이하게 되니까 아, 이게 효과가 좀 좋지 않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 새벽 예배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몸이 그렇습니다. 몸이. 우리 몸이 우리를 게으르고 힘들게 만들고 신앙생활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결심을 못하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만들죠. 뿐만 아닙니다. 체력적인 것뿐만 아니라 욕심도 탐욕도 여러 가지도 또 본성적으로 우리 안에 악한 것을 탐하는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이들 키우시면서 느끼시잖아요. 아이들에게 좋은 습관, 좋은 관계, 좋은 버릇을 만들어줄 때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언젠가 나쁜 습관, 나쁜 말 배워오는 것, 이거 보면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몸이 그런 것을 탐한다는 것이죠. 악하고 나쁜 것을 탐하는 그런 죄악된 성향을 몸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신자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가장 힘들게 만드는 게 바로 그 몸입니다. 몸. 자꾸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예수 믿고 은혜를 확 받으면 어느 날 확 그냥 성령이 그냥 역사하시고 충만해지면 내 몸은 알아서 나를 따라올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결심만 하게 되면 내 힘과 결심이 약해서 그렇지 내가 결심만 어느 날 하면 내 몸은 알아서 따라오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몸이 그렇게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 약점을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나의 은밀한 취미까지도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겁니다. 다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은혜 많이 받고 눈물 많이 쏟고 수련회 가서 그렇게 부흥회 가서 그렇게 하고 돌아와도 또 죄짓고 며칠 지나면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보고 실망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신앙생활에 더 이상 흥미를 잃게 되는 것이죠. 청소년, 청년들 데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이 수련회 가거나 어떤 계기가 있어서 막 뜨거워집니다. 야, 쟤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막 앞서 나가는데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꼬꾸라집니다. 그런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죠. 내 몸이 나를 방해하니까 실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몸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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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희 몸을 제물로 드리랍니다. 몸을. 여러분, 죄의 본성이 아직도 짙게 배어있고 죄를 훨씬 더 좋아하고 죄에 빠르게 반응하는 그 몸이 아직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몸을 기독교는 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죄를 더 좋아하고 본성이 짙게 남아있고 죄에 빠르게 반응하는 이 몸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뭐라고 합니까? 이 몸을 죽이랍니다. 이 본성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것이 그게 기독교다. 그게 그렇게 드리라고 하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라는 겁니다. 기독교는 기도원에 짐 싸들고 올라가거나 영성 집회 가서 종교적으로 막 무슨 어떤 황홀경에 빠지거나 설교 한번 듣고 막 은혜의 눈물 콧물 다 쏟아냈다고 해서 영적인 예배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4장에서 말씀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그냥 이렇게 예배 시간에 예배당에 모여가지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바로 그 몸을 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몸을 쳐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 죄로 가득한 이 몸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드리는 게 그게 예배다 이 말입니다. 어떤 제한된 어떤 공간, 교회 시설 안에 들어가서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게 아니고 내 삶 전체에서 죄로 물든 이 몸을 쳐서 이겨서 하나님께 드디어 드리는 것이 그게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몸을 이길 수 있습니까? 제가 앞에서 그렇게 이 몸이 그렇게 악하다고 얘기했는데 이 몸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정상적인 상태에서 이 몸은 절대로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몸이 얼마나 쌩쌩한데요, 얼마나 힘이 센데요, 죄악된 본성이 얼마나 가득한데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근데 언제 우리가 그 몸을 이길 수 있습니까? 주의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질 때, 내 영혼이 살아났을 때, 내 영혼이 힘을 얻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순간에 내 영혼에 힘이 생깁니다. 그때 그 영혼의 힘을 가지고 내 죄된 몸을 치고 때리고 제압하고 굴복하고 내 죄를 죽여서 몸을 다스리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질 때, 내 영혼이 힘이 생기고 깨달아졌을 때, 그때 내 몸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비실비실해지는 내 몸을 붙잡아서 완전히 누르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몸이 밤새도록 무슨 찬양 집회하고 소리 지르고 뭐 눈이 막 목이 그냥 눈물 콧물 쏟고 그렇게 해서 드리는 그게 영적인 예배가 아니라 무슨 뭐 신비한 무슨 강사 앞에 가가지고 손만 닿으면 막 쓰러지고 그게 영적인 예배가 아니라 예배 자리에서 받은 기쁨과 영광과 축복을 모두 가지고 실제로 내 몸의 본성을 쳐서 복종시키고 다스려서 죄로 가득했던 이 몸, 악한 유혹에 쉽게 빠졌던 이 몸, 나를 신자로 살기 가장 힘들게 만드는 제1의 원수였던 이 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도구가 되게 하는 것, 바로 이 실제적인 변화와 활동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산 제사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은 언제 하는 것입니까? 예배 시간에 주일만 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예배뿐만 아니라 내 삶 전체에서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만 주신 게 아니라 가정도 하나님 주셨고 직장도 하나님 주셨고 우리 일상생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는 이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는 도구로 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부르심이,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내 삶의 모든 전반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실천이 되는 것이고 진리를 녹여내는 그러므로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우리가 이 몸, 죄된 몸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죄된 몸을 쳐서 복종해서 제물로 주님께 드리면서 살아가는 영적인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내 몸을 칠 수 있느냐? 진리의 말씀, 앞에서 1장부터 11장까지 소개했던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내 영혼이 힘이 생겼을 때 그 힘을 가지고 내 몸을 눌러서, 그래서 내 몸을 복종시키고, 그래서 이 죄된 몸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선한 도구가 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 삶 전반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